안녕하세요. 엉터리다육맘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고 계시죠? 아, 지금 영상 찍을 어, 다육이는요, 라탄 바구니 아시죠? 꽃바구니 이런 거 담은 거 음, 제가 음, 재활용해서 지금 어, 라탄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어, 작년 이십일 년 팔월쯤에 제가 적심 모로, 모조리 엄청 많이 했다 그랬잖아요. 그거를 여기 라탄 바구니에다가 모조리 다 심어놨어요. 근데 어마어마하게 지금 성장했답니다. 어, 지금 가지수는 뭐 헤아릴 수 없어요. 이거 가로 세로 삼십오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거는 지금 통풍이 이렇게 밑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통풍이 잘 돼서 제가 이렇게 양파망을, 양파망 아시죠? 그 밑에 깔고 밑에 저거 슈가토 깔고 위에다가 마사를 좀 많이 섞어서 제가 이렇게 음, 하고요. 위에다가 복토에다는 제가 소림마사를, 어, 소림마사에 살짝 저기 했네. 이것도 지금 조명 가서 하려고 지금 데리고 나왔다가 너무 예뻐져서 와, 정말 많이 컸어요. 엄청 많이 컸죠? 와, 이야, 정말 감탄 연발입니다. 이것도 저 오 단 선반 위에 있어서 제가 손이 안 닿아서 물도 자주 못 주고 그랬는데 어, 하엽도 없이 어우, 정말 너무 예쁘게 짱짱하게 자라고 있답니다. 와, 정말 생명력은 정말 강한 것 같아요. 예, 요거 지금 뭐, 뭐 홍민도 있고요. 아유, 뭐 지금 퍼플 딜라이트 뭐, 뭐 이름 엄청 엄청 많은 프리티도 있고요. 예, 제가 이름을 안 적어놨어요. 어, 이거 노래완스도 막 있고요. 웅동자도 지금 꽃피고 있죠? 음, 뭐 석연화도 있고요. 용월도 있고요. <coughs> 뭐 염자도 있고요. 저거는 음, 저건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많은, 음, 제가 많은, 어, 다육이를, 어, 적심을 해서 이렇게, 어, 라탄 바구니에다가 와, 정말 정말 예쁘게 크고 있죠? 근데 창 종류를 여기다가 심었으면 굉장히 이뻤을 건데, 아, 국민다육이만 이렇게 심어놔서 모양은 뭐 그렇게, 어, 환상적이진 않지만 너무 건강하게 잘 커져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다육이한테 감사드려요. 예. 와, 정말 많이 성장했네요. 세상에. 겨울에는, 어, 잠을 자고 있었나 봐요. 그냥 이렇게 쳐다보면 엄청 작았거든요. 근데 요새 봄 날씨로 그런지 훌쩍 컸네요. 많이 컸어요. 어, 이렇게 라탄 바구니 있으시면 집에서 이렇게 합식해서 심으시면 아롱이다롱이, 어, 잘 크죠? 와, 정말 싱싱해요. 건강하고. 예.
거의 뭐 있는 거 거의 다 적심해서, 어, 제가 이렇게, 어, 지금, 음, 심었다고 봐야죠. 어. 아우, 엄청 성장했어요. 이거 뭐 밭 같아요. 어, 이렇게 라탄 바구니에다가 예쁘게 제가, 어, 적심해서 심었나 뭔 거 지금 보여드리, 보여드리고 있답니다. 예, 이렇게. 와, 주위 지인들이 오시면 깜짝 놀라, 놀래요. 왜냐면 제가 적심을 어마어마하게 해가지고 그거 나온 잎꽂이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해놨답니다. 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잘 자라고요. 아, 이렇게 제가 취미로 뭐 저도 진짜 예쁜 다육이 사다가, 어, 예쁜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죠. 근데 이거는, 그거는 취미는 아니고요. 제가 취미생활 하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한두 포트씩 사다가 국민다육이 이렇게 적심도 해보고요. 어, 잎꽂이도 좀 해보고요. 어, 이렇게 요리도 옮겨보고 저리도 옮겨보고, 어, 많은 일 년 동안 너무 애들을 달달달 구웠다, 달달달달 덜 볶아 가지고요. 아, 요새 적심해 놓고 나서는 이제 <laughs> 유튜버님들 제가 많이 보잖아요, 유튜브를. 그러면 거기에 보시면 많이 제가 보고 배운답니다. 어, 그냥 던져놔두고 그냥 방치해주면 되는데 너무 달달 볶다 보니까 애들이, 어, 요거는 진짜 방치해준 결과물이에요. 정말 제가 요거는, 어, 거의 뭐 손도 안 대지만, 예, 방치해둔 상태로, 예, 뒀더니 자기들끼리 너무너무 예쁘게 잘 컸네요. 요건 저 봄 되면은 저희는 주택입니다. 주, 저기 노지 마당에다가 제가 하우스를 작년 이십일 년에 팔월에, 팔, 구월에 제가 하우스를 져놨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노지에다가 달달 구우면은 엄청 이뻐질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분갈이 할지는 이제 그때 가봐서 하, 알, 저, 할 거고요. 우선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답니다. 예, 너무 예쁘죠? 와, 정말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뭐 세상에, 예, 이렇게. 어, 정말 예쁜 우리, 어, 적심한 다육이, 환상적인 다육이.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엉터리 다육맘, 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꼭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